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호세아서 이제 2장 14절부터 3장 5절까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본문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깊은 죄성이나 그 가운데서 악함을 깨닫고 나면 하게 되는 절망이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내 자신에 대한 깊은 절망 때문입니다. 정말 끝까지 고쳐지지 않겠구나 하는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 은혜를 조명해 주시면 사실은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고집스럽고 지극한, 그래서 <clears throat> 칼빈은 우리를 우상 공장이라고까지 얘기를 하죠. 우리는 끊임없이 우상을 찍어내는 공장이구나, 답이 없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 해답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그 해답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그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실 그 방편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타이르시겠답니다. 예. 여러분, 이게 과연 답이 될 것 같습니까? 예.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제일 많이 해보는 게 뭡니까? 제일 먼저 타일러 보죠. 근데 과연 그거 갖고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매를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협박을 해보기도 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우상으로 가득한 우리에게 또다시 해법으로 내미시는 방법이 바로 타이르겠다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타이르겠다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행동의 변화가 아니라 마음의 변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인격적인 설득과 항복이지 그 가운데서 행동을 고치겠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 엄마 말에 말대답을 해 라고 하면서 기를 팍 죽여버려서 네 하고 억지로 나오는 대답이 아니라 스스로 자발적으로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않을게요. 제가 정말 죄인이에요. 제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어요. 라는 인격적인 설득으로 말미암은 항복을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타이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럼 과연 우리가 그 가운데서 맞이하게 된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우리를 들로 데리고 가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다시금 우리를 그래서 그 거친 광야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우리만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시간 가운데에서 우리를 타이르셔서 그 가운데서 또다시 우리에게 제2의 기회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고대의 신관과 하나님은 참 다르시다는 것입니다. 고대의 신관은 어떻습니까? 모든 신은 자신이 위에 있고 모든 인간이나 피조물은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하 위계적 관계가 너무나 신과 인간 사이에 당연한 관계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궁극적인 목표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와 친구와 같이 되기 원한다 라고 표현하시죠.
더 이상, 왜냐하면 친구는 모든 것을 다 알거든요. 어떤 것인지, 내 뜻이 뭔지를 알고 그 가운데서 무엇인지를 다 알려주고 싶어 하거든요. 저도 제 딸이 저보다 훨씬 어리고 아는 것이 잘 없어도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을 다 알려주는 관계가 되길 원해요. 그런 것들처럼 내 말을 듣는 관계가 아니라 모든 것을 아는 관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래서 나는 주고 너희는 피조물이야 라는 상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과 깊은 것을 다 알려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친구와 같은 동반자적인 관계가 바로 하나님이 갖고 계신 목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5절부터는요, 이제 그 관계가 되었을 때들을 상상해요. 그래서 그 장소, 이제 먼저 거기서 그의 포도원을, 이제 15절은 먼저 그 광야의 장소를 상정해서 한번 봅시다. 그 광야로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신 후에 거기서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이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를 광야로 데리고 가셨을 때 그곳에서 비로소 우리의 것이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아, 이게 내 것이었지, 이게 나의 것이었지 라고 하며 그 가운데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회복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아갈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남편 이쉬가 되시죠. 그리고 근데 바알은 발리라고 해서 우리 아까 위에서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목표는요, 그 남편이지 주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와 동반자적인 관계를 원하지 내가 너의 주인이 되어서 무언가를 움켜쥐고 그 가운데서 좌지우지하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지 않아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여러분 이러세요. 하나님께서도요. 만약에 우리가 이걸 가정관계로 갖고 와보면요. 만약에 남편이 내가 돈을 벌고 부인이 그것으로 경제생활을 할 때 남편이 야, 내가 벌어오는 돈으로 살잖아 라고 한다면 그게 얼마나 교만하고 이상한 관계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도요. 내가 경제권을 주는 건데 내가 주지 어디 말을 안 들어 라고 피조물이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고요. 욥기가 어려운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욥이 피조물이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관계는 그 모든 것을 서서히 이해해 나아가며 동반자적인 관계가 되는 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회복은 그날에 라고 얘기하며 지금 <clears throat> 하나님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실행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날에 라는 말은 또 다른 말로 우리에겐 알 수 없는 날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 다음 17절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 입에서 제거하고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라고 하며 하나님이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조명하여 주실 때 우리 안에 있는 그 우상 공작과 같은 죄성을 발견하게 됐을 때 난 죽어도 이걸 못 놓을 것 같아 라고 얘기들을 한다고요. <clears throat> 종종 예를 들면 그 요즘에 되게 유행하는 프로 중에 이혼 이제 숙려 프로그램 이런 풍요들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혼을 앞두고 이혼을 하게 된 사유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다단계에 빠졌고, 어떤 사람은 뭐 서로 마음이 맞지 않고, 어떤 사람은 돈을 너무 사랑해요. 근데 이혼을 앞두고 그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라고 했을 때 그 마음의 극심한 결정 가운데 <clears throat> 되게 자주 등장하는 고백이 뭐냐면요. 그걸 포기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남편보다 다단계가 중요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배우자보다 돈이 중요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 관계 가운데서도요. 저 이거는 못 놓을 것 같아요. 난 이거 놓으면 죽을 것 같아요. 라는 고백들이 정말 자주 등장해요. <clears throat> 즉 자신이 자신을 믿지 못해요. 사실요. 난 이거 없이는 살 수 없어. 근데 바로 이스라엘에게 그랬던 것이 바알이었어요. 풍요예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이제 좀 살아봐가지고 나는 이제 아파트에서 살지 빌라에서 못 살 것 같아. 우리가 좀 가나안 땅에서 살아봤더니 우리가 이 풍요, 그 포도주 맛을, 그 건포도 맛을, 그 올리브 맛을 우리는 잊지 못할 것 같아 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잊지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더 이상 그들이 그 입에 그 바알을 올리지도 않을 수 있도록 내가 너를 변화시켜 줄게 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 매춘부인 고멜을 데리고 와서 나는 몸 파는 것밖에 할 줄을 몰라. 난 힘들면 또 몸 팔러 갈걸? 난 이거 아니면 사는 방법을 몰라. 라는 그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데리고 와서 네가 알지 못하는 처음 네가 무엇을 통해서 살아야 됐던 건지를 내가 가르쳐 줄게. 다시는 그 입에 그 바알을 내가 올리지도 않을 수 있도록 해줄게 라고 너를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고 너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을 믿지 말고 내가 너에게 해주는 말을 믿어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저 풍요만을, 그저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겠다 말씀하시며 18절 그날에는 계속 지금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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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죠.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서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하나님의 이 크고 원대한 계획은 나 자신 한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을 향한 그 계획의 그 크기가 인류 전체를 넘어 자연세계를 포괄하고 있는 확장적인 언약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성경 펴기가 몇 장 펴지도 않으면 6장만 넘어가도 노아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이 땅의 죄악이 그 노아 때에 가득했었을 때 하나님이 자연세계까지 함께 같이 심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은 그 자연세계를 그 인간을 위해서 만드셨기 때문에 자연세계와 인간은 굉장히 유기적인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짓자 더 이상 땅이, 그쵸, 음식물을 내놓지 않죠. 그런 것들처럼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와 같은 회복을 어떻게 이루실 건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하시는데 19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장가를 들어서 영원히 살 건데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이제 우리말 번역이 조금 아쉬워서 제가 밑에 다시 써놨어요. 의와 공의 그리고 인애와 긍휼로 너한테 내가 장가를 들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어떻게 하겠다고요? 의와 공의로 내가, 그리고 인애와 긍휼로 너한테 장가를 갈 거야. 그리고 진실함으로 너한테 장가를 갈 거야. 자, 여러분 여기서도 보세요. 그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마치 결혼할 때 뭐 남자는 집을 해오고 여자는 혼수를 해오지라고 해서 뭔가 쌍무적인 관계여야 될 것 같잖아요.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혼자 혼수를 다 해오시겠대요. 근데 그 혼수들이 뭡니까? 의와 공의, 인애와 긍휼, 그리고 진실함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의와 공의는요, 그러니까 의와 공의는 외면적인 거죠. 하나님이 백성이 살아가는 모습 같은 거예요. 진실한 모습, 신실한 모습. 그리고 여기 은총과 긍휼이라고 번역된 게 인애와 긍휼이에요. 이건 뭐예요? 그 내면 안에 갖고 있는 깊은 애끓는 사랑 같은 거라고요. 이걸 가지고 우리에게 장가를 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20절에 진실함. 이 진실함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 중 하나인데 이게 히브리어로 에무나라고 얘기해서 이제 성실, 신실, 진실함 이런 건데 <clears throat> 이게 하나님한테 쓰일 때는 진실함, 신실함 이런 걸로 쓰이지만 사람한테 쓰일 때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충성이고 우리가 구원을 이걸로 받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걸 가지고 우리한테 마지막에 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이걸 갖게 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게 뭡니까? 바로 변덕스러움이 이제 더 이상 없는 상태, 흔들림이 없는 상태가 되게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끊임없이 곁눈질을 하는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좋은 게 없나? 더 나은 게 없나? 내가 옆에 있는 이 사람보다 더 나은 것을 뭔가 바라보게 되는 우리 안에 그 신실함이 없는 마음을 하나님은 이제는 더 이상 곁눈질하지 않고 내 옆에 있는 사람만을, 하나님만을 더 깊이 바라보는 눈으로 진실되게 변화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네가 여호와를 알므로 말입니다. 우리가 이 안다는 단어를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전거 타는 거 배우는 걸로. 자전거 타는 걸 배운 사람은 자전거 타는 걸 이제 모르는 상태로 변화될 수가 없거든요. 타면 그냥 내 몸이 본능적으로 그 감각기관이 반응을 해서 균형을 잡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우리가 너가 하나님을 알게 할 거야 라고 했을 때는 지적인 동의를 하는 얘기가 아니죠. 저 알아요. 그 어린이 대공원에 코끼리 있는 거. 이렇게 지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안다는 걸 아는 게 아니라 이제 잃어버릴 수 없는 상태가 되게 만들겠다. 무슨 일이 생기든 자꾸 기도하고 싶어지고 무슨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안겨야지만 마음이 회복이 되어지고 하는 것처럼 잃어버리지 못하고 알 수 없는 상태로 내가 너를 만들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자, 그러면 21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의 그 연약한 지적 수준 때문에 이걸 상세하게 풀어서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할 거야. 자, 다시 천천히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겠대요. 자, 근데 하나님의 응답 과정이 좀 복잡해요. 하나님은 어디다 응답해요? 하늘에다가 얘기를 해요. 하늘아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해요. 그럼 하늘이 다시 땅에다가 응답을 줘요. 비를 내리고 복을 주고. 그럼 땅은 그로 말미암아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들을 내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다시 이스라엘이 먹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여태까지 이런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었는데 이스라엘은 이걸 어떻게 알았던 거예요? 곡식과 포도주를 보면서 와, 이거 나를 위해서 써야지, 이거 나만을 위해서 먹어야지 하고 이런 이기심을 갖고 살았고, 그리고 자기의 그 근시안적인 시각 가운데에서 속임으로 말미암아 하늘을 바라보면서 저게 바알이야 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다 내가 줬던 거야. 바알이 아니라. 내가 하늘한테 명령해서 하늘이 땅에 주고 땅이 그것에 응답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내었던 거란다 라고 풍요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의, 그러니까 그 바알의 반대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죠. 바알은 하나님의 반대 개념이 아니라 그냥 속임수예요. 속임수. 하나님이 은혜를 줬는데 그 영광을 도둑질하는 게 바알이에요. 사실요. 원래 하나님이 주던 건데. 그러니까 바알이 주는 게 있고 하나님이 주는 게 따로 있는 것도 아니에요. 바알은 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은요. 예.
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응답 방식은 이런 우주적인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시안적인 이스라엘의 눈을 고쳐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늘을 보고 이제 땅을 보고 이제 곡식을 보고 이스라엘은 알아야 되는 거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구나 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23절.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누굴 위해서 하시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하시는 거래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너 엄마 마음 알아? 가 아니라요. 이거 내가 나를 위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세요. 난 너를 사랑하는 게 나를 위하는 거거든. 그게 내가 기쁘거든. 그러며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를 긍휼히 여기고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야. 이제 옛날에 그래서 자녀 이름을 로암미 이렇게 짓게 했었죠. 아니야, 너 로암미가 아니라 암미야.
음.
내 백성이야. 그러며 그들은 이르기를, 그러니까 그 사랑을 충족히 받아서 하나님을 안 백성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도 제 하나님이세요 라고 하나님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회복될 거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이 회복은 무엇에 기초해요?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회복의 기초가 다져진다라는 것입니다.
음.
자, 그 다음 3장 이제 짧게 보고 마칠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와 과자를 즐길지라도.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어때요? 이 땅에 있는 풍요를 보면서 그 가운데서 잘못된 풍요의 신을 섬기고 있어요. 자, 이제 이 인간들을 어떻게 회복해야 될까요?
막 오해로 가득해요. 우리 저 어제 본문 기억나시죠? 하나님이 다 주신 건데 이거 오빠가 준 거야? 라고 하면서 이거 막, 그쵸. 그리고 네가 사실 그 오빠한테 쓴 돈이 더 많고 막, 그쵸. 알지도 못하는 막 그 이상한 소리 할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의 회복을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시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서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다시 천천히 읽어볼게요. 여기에 앞부분을 좀 번역을 다시 한번 볼 것 같아요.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가 아니라요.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 것처럼 호세아야, 너는 그 타인의 사랑을 받아서 음녀가 돼버린 그 여자를 사랑해라 라고 합니다. 내가 그 타인의 사랑을 받아서 음녀가 된 그 여자를요 사랑하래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자, 그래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라고 하면서 노동자 1년 수입이 5에서 10세겔인데 어마어마한 재산에서 재산의 절반 이상을요, 그 고멜 데려온 데 다 씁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을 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라고 하며 호세아는 이제 그 고멜에게 그와 같은 사랑의 언약의 말씀을 베풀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이 이런 거였겠구나. 그러면 저 지독하게도 고쳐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러니까 오죽하면 검은 머리 짐승이 어쩌고저쩌고 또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그 지독한 인간의 죄성을 향하여 하나님의 더 지독한 사랑을 보여주겠다는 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라고 하며 그들의 삶이 변하지 않았을 때, 전 로마서의 그 말씀을 요즘 너무 계속 사랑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게 신약에 갑자기 나타난 복음입니까? 아니죠. 호세아에 이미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우리가 고멜이었을 때, 우리가 아직도 그 가운데서 조금 더 나아질 가망이 안 보일 때 하나님은 그날에 그날에 하면서 이미 계획을 갖고 계시고 꿈꾸고 계시고 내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우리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시선이 이와 같이 우리의 이웃들을 향하여서도 그래서 그렇게 변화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자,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텐데 어제 저녁에 그 저희 어머님이 뭐 하시던지 모르겠는데 다리가 부러지셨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침에 이제 전화가 왔는데 예배 드리고 이제 119 타고 가시겠대요. 이해가 안 돼요. 다치면 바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찌됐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 어머님 위해서도 좀 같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말씀들 기억하면서 함께 같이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너희는 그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 마땅히 우리에게 오리를 가달라고 부탁하는 자를 향하여 주님께서 십리를 가주라 말씀하심은, 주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그 고멜이 창녀촌 소굴 가운데 모든 것이 팔려 나아갔을 때, 모든 관계가 끝났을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넘어오셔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로마서가 말씀하기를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새로운 원칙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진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조금도 손해보기를 싫어하는 우리의 악한 마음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을 닮는 삶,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 그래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삶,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심을 오늘 이 시간 배웠사오니 주여, 우리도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영광을 위하여 주여 뜨겁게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하나님 또 다리를 다친 어머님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님, 그 통증 가운데서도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도 잘 치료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며 그 모든 과정이 광야와 같은 시간 가운데 더 깊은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잘 회복되어질 수 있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넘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신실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